마동석 배우는 성주신으로 마동석 배우가 이제 캐스팅됐다고 했을 때부터 관객들이나 원작 팬들이나 모두가 엄청나게 기대를 하고 싱크로율이 가장 잘 맞는 사람이라는 이런 기대치를 한 몸에 받으셨잖아요.
네, 아까 말씀은 해주신 것처럼 성주신이랑 싱크로율이 높다는 말씀을 해주셔서 일단은 저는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어떠한 부담도 있었고 그 좋아하시는 분들의 또 만족도를 위해서 책임감도 있었지만 실제 웹툰을 보면 그 성주신 그 외형적인 모양이 약간 울산바위 같잖아요. 그래서 그분이 저랑 닮았다고 한 걸 제가 기분을 좋아해야 되는 건지 그런 고민이 살짝 있긴 했었지만 그 저랑 닮은 것 같아서 어제 정도 많이 들었고, 그리고 저는 이렇게 여기 나오시는 이 배우분들이 제가 진짜 또 좋아하는 배우분들인데 같이 출연하게 돼서 저는 이 영화에 참여한 것도 굉장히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그 웹툰을 좋아하시는 많은 관객분들이 그런 분들이 또 저한테 뭐 작은 관심이라도 주셔서 저는 되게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 뭐 부족하지만 열심히 했고 그리고 우리나라 한국에도 예전에 공룡시대 공룡이 있었을 것 같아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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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감사합니다. 다음 질문 부탁드릴게요. 이쪽 왼쪽에서. 네. 신과 함께 화이팅! 네, 이상으로 사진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참석해주신 기자님들께 감사드릴게요.